자, 이번 시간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정도, 예, 여덟 개 정도 해가지고 다단계 학개론 특강, 다단계 특집으로 해가지고 제가 그 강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다단계, 와, 진짜 다단계 혹시 빠져본 적 있으십니까? 예? 다단계. 이거 상당히 중요해가지고 제가 글, 이 펜으로 안 쓰고 이걸로 쓰겠습니다. 와, 다단계. 예. 다단계는 세상 모든 것이 다단계인 거는 여러분 아시죠? 보험, 마트, 뭐, 뭐 하청까지 뭐 모든 게 다단계입니다. 그리고 다단계라는 표현이 뭐 옥장판, 전기장판, 자석류 그런 것 때문에 상당히 이미지가 안 좋은데, 이 세상은 다단계로 안 이루어진 게 단 하나도 없다라는 거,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예, 다단계. 그래서 다단계가 왜 태어났고, 다단계가 어떻게 좋고, 다단계가 어떻게 조심해야 되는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다단계 활용법에 대해서 지금 한 여덟 시간에 걸쳐서 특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시간 다단계 학개론인데요. 다단계 학 이론은 그렇습니다. 이 사람이 이 사람과 이 사람과 네트를 짜고, 또 이 사람이 이 사람과 이 사람과 네트를 짜가지고 하나하나씩 계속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는, 예? 왜냐면 사람은 관계의 동물이기 때문에, 인간이 그래요. 인간이 관계의 동물이에요. 그래서 그 관계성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하는 게 바로 다단계라고 합니다. 예. 멀티 레벨 마케팅이라고 하죠. 그 다단계를 통해서 마케팅을 펼치는 거. 예. 그러면 이 다단계는 이 인간이 펼칠 수 있는 가장 혈-, 합리적이면서 효과적인 그런 방법인데요. 이것을 모든 것을 그냥 무너뜨리고 나는 그냥 이쁜 연예인, 이렇게 인지도 있는 그런 사람을 가지고 방송이라는 것으로 해가지고 일순간적으로 치고 빠지고 하는 그런 게 바로 이제 씨에프 방법입니다. 씨에프 광고. 예. 대부분의 다단계 업체는 광고를 안 해요. 왜냐면 그 광고비가 어마어마하고 또 그 상품에 대한 그 충성도가 떨어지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서 다단계는 구전으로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들을 교육하라고 우리나라에는 많은 다단계들이 들어왔다가 많은 다단계 대표들이 지금 많이 구속돼 있고, 조희팔이나 여러 가지의 그런 뭐 주수도 그런 사람들도 다단계 쪽에서는 엄청 유명한 되게 대단한 머리를 가진 그런 설계자들이죠. 예. 근데 아쉽게도 시대적으로 잘못 태어고 태어나서 남들한테 교과서적인 삶을 살다가 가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 분들도 우리나라의 다단계, 이 세계의 다단계가 이렇게 정착되는데 많은 기여를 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잘못한 게 피해자들을 많이 양산했죠. 예, 피해자들, 잘 모르는, 분별력이 약한 그런 사람들을 공략을 했기 때문에 이 다단계의 참된 의미를 이렇게 빛을 발하지 못한 케이스입니다. 자, 너무 많은 내용이 준비되어 있어서 이것을 계속 풀어나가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끊어서 얘기를 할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다단계의 기본 총론을 얘기를 했고, 다음 시간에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다단계 회사들에 대해서 면밀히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제발!